이번 뉴스는 이찬원 132주 연속 아이돌 차트 높은 득표자 등급. 찬원이만큼 엄청난 성적을 거둔 사람이 있나요? 팬들의 이찬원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찬원 132주 연속 아이돌 차트 득표자 높은 위 등급 2위. 임영웅 가수 이찬원이 9월 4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득표를 높은 1위를 기록했다. 지난 1일까지 집계된 아이돌 차트 9월 4주차 평점 랭킹에서 강다니엘은 27만 4,428표를 얻어 132주 연속 최다 득표자에 올랐다. 임영웅은 16만 5,572표를 얻어 2위를 차지했다. 임영웅에 이어 이찬원 15만 4,174표를 얻어 3위를 차지했다. 이찬원에 이어 영탁 16,388표, 김호중 15,249표 순으로 높은 득표를 기록했다. 스타에 대한 팬덤의 규모와 충성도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 수치에서도 임영웅은 가장 많은 37,444개를 받았다. 이어 이찬원 35,023개를 받았다. 다음으로 송가인 3,901개, 김호중 3,023개, 영탁 3,020개 많은 유명한 아이돌보다 높은 순으로 좋아요를 기록했다. 수주 연속 높은 순위에 오른 것은 이찬원의 놀라운 인기를 증명했다. K-팝 아이돌이 아니고 심지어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아버지로부터 트로트에게 영감을 받은 열정으로 트로트계에 데뷔한 가수 이찬원은 원래 이렇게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지 않았다. 팬들의 성별과 연령인 제한이 있는 이찬원 같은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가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도 나왔다. 그렇지만 이찬원의 인기는 약화한 본 적이 없고 어느 때보다도 높아지는 것 같다. 이찬원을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 질문하자 팬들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닉네임 이찬원 누나가 이찬원과 그의 노래들이 저에게 힘을 줬고 저는 그것에 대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찬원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이찬원의 매력은 연령대와 성별을 가리지 않고 어떤 나이에도 이찬원을 좋아하나조이라고 적어놨다. 닉네임 찬원찬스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재능을 잃지 않았기 덕분이에요. 이찬원이 성격도 좋고 착해. 그걸 보여줄 수 있는 글도 많아. 그게 바로 팬들은 이찬원을 소중하게 아끼고 있는 이유조라는 댓글을 남겼다. 닉네임 이찬원 사랑은 이찬원이 왜 인기가 켜지는지 구체적인 이유는 없어. 그런데 왜 이찬원 팬들을 이렇게까지 이찬원 좋아하냐고 물어보면 이찬원이 우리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아이이기 때문이라고 할게. 이찬원 파이팅! 라고 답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찬원이는 천재, 허리케인 라디오 장민호, 이찬원 피아노 반주의 라이브 열창. 가수 이찬원이 숨겨온 피아노 연주 실력을 뽐냈다. 16일 방송된 TBS FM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서다. 이날 방송은 청취율 조사기간 특집으로 꾸며져 미스터트롯 출신 임영웅, 장민호, 이찬원이 출연했다. 이찬원의 별명이 건치남라는 사실이 깜짝 공개됐다. 이찬원은 피아노로 치는 곡 중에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민호 형의 남자는 말합니다라면서 즉석에서 피아노 연주를 선보였다. 장민호는 이찬원의 피아노 연주에 맞춰 자신의 노래를 라이브로 불렀다. 청취자들은 찬원님 피아노 연주 듣고 심장이 사망했어요 등의 문자를 보내며 즐거워했다. 평소 피아노 연습을 많이 하냐는 최일구 DJ의 질문에 이찬원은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 치는 걸 좋아했다면서 클래식보다 트로트 연주를 더 좋아했다고 말해 트로트 신동 출신의 면모를 뽐냈다. 이에 장민호는 이찬원은 천재성이 있어서 어떤 곡이든 들으면 바로 피아노 연주가 가능하다면서 그의 절대음감을 칭찬했다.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는 내일 오후 2시 방송된다. 사랑의 콜센터 톱7 X 콘칠 제대로 즐긴 환상의 짝꿍 특집 흥폭발. 지난 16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환상의 짝꿍 특집으로 미스터트롯 콘서트 미리 보기가 진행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김성주는 콘치르로 등장한 나태주를 보며 레인보우 7 아니었냐? 고 물었다. 이에 나태주는 레인보우 7이었는데 콘서트를 드디어 하게 됐다. 콘서트 참여하는 7명이 모였다고 콘치를 소개했다. 이찬원은 콘치라고 친하다. 황윤성하고는 같이 출근했다고 밝혔고 노지훈은 드라마에 캐스팅됐다. 스튜어드 역이다고 전했다. 이에 영탁이 민호 형이 스튜어드를 준비했었다고 말했고 장민호는 직접 스튜어드 모습을 선보여 웃음을 자아냈다. 이후 임영웅과 황윤성은 웅성, 장민호 X 노지훈은 스튜어돌, 이찬원 X 김중연은 중찬간, 영탁 X 류지광은 동굴리 한잔, 강태관 X 김희재은 애인구함, 정동원 X 남승민은 원조짝꿍, 나태주 X 김호중은 주중주마르로 팀명을 정해 대결을 펼쳤다. 처음으로 나태주와 김호중이 선택돼 짠짜라를 불렀고 89점의 아쉬운 점수를 받았다. 이어 영탁 X 류지광 두 사람은 아파트를 불렀고 96점을 얻어 찬스 성공, 더블 점수 192점을 얻는 데 성공했다. 강태관과 이찬원은 흥보가 기가 막혀로 100점을 얻었지만 찬스를 꺼내다 내려놔 아쉬움을 더했다. 임영웅 X 황윤성은 15살 팬이 부탁한 게 나침반을 불렀고 두 사람은 남자라면 한방이지라며 더블 찬스를 썼다.
호 93점을 받아 점수 2배를 얻는 데 성공했다. 임영웅은 이 노래 윤성이가 거의 다 불렀다. 전 숟가락만 얹었다며 공을 황윤성에게 전해 훈훈함을 자아냈다. 이후 장민호의 노지훈은 경기도 신청자와 연결이 됐고 신청자는 봉선화 연정을 부탁했다. 노지훈은 더블 찬스 가자고 말했다. 이에 장민호는 아니야, 안 돼. 나는 안 되라며 불안해하며 음모론을 제기해 웃음을 안겼다. 하지만 노지훈은 괜찮다. 할 수 있다며 설득했고 장민호는 알았다. 고고싱이라고 대답했다. 완벽한 화음을 선보인 두 사람은 97점을 받아 더블 찬스를 성공했고 장민호는 감격하며 무릎을 꿇었다. 이어 부산의 박재정 신청자와 연결이 됐고 영탁의 노래가 컬러링으로 울렸다. 컬러링이 울리자 영탁과 류지광은 일찌감치 준비했고 신청자는 예상대로 영탁을 선택했다. 신청자는 도시 탈출을 부탁했고 영탁은 할 수 있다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두 사람은 100점을 얻는 데 성공했다. 이에 총점 292점이 됐다. 이어 광주 백은미 신청자와 연결이 됐고 신청자는 남승민을 선택했다. 정동원과 짝꿍이라는 말에 너무 좋아요라고 대답했고 짝짝꿍짝을 부탁했다. 이에 이찬원은 이 노래 누가 만들었을까라고 말했고 신청자는 영탁이라고 대답했고 영탁은 미소를 지었다. 영탁은 두 사람이 노래 부르는 모습에 박수를 치며 환호했다. 환상의 호흡을 보인 두 사람은 99점을 받는 데 성공했다. 이어 부산에 사는 세라 신청자와 연결이 됐다. 신청자는 마음만은 28청춘이라고 밝히면서 김중연을 선택했고 김중연은 28청춘이라고 할 때 느낌이 왔다고 전했다. 짝꿍으로 누구였으면 좋겠냐고 물었고 신청자는 영탁이라고 대답했다. 이에 이찬원이 직접 자신을 선택했고 신청자는 찬원 씨도 좋다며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을 부탁했다. 두 사람은 더블 찬스를 썼고 93점을 얻어 더블 찬스에 성공했다.